안녕하세요. 오늘 되게 <laughs> 화요일 같은 목요일이에요. 이렇게 월요일날 하루 쉬어서 그렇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음, 날씨가 오늘도 좋을 것 같은데 어제 어버이날 잘 보내셨어요? 음, 어제는 좀 하루 쉬었는데 어버이날 제가 왜 쉬었나 하면 뭐 저도 어버이기도 하고 <laughs> 수요일은 좀 약간 수월하게 가고 싶은 그런 날이에요. 목요일, 금요일 딱 중간에 있는 날이라서 그렇습니다. 어, 사랑하고 계세요, 여러분? 사랑해 제발 시작한 이후, 이후로 뭐 좋은 소식이 나오는지 궁금하네요. 사실 이제 제가 제주도에서 청년 강의할 때 있었던 연애 관련된 이제 강의들을 이제 지금 한번 다시 시작을 해보는 거거든요. 정답이 없어요. 음, 무슨 말이냐? 강의에 있어서 정답이 없다? 이게 무슨 강의야? 사기 아니야? 아니죠. 저는 뭐 정답을 바라고 여러분들한테 이제 이 이야기를 전달드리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사랑이란 거는 사실 정답이 진짜 없잖아요. 저의 사랑과 여러분들의 사랑, 그리고 또 각자의 사랑은 다 이제 정답이 없는 드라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더 가치 있고 재밌는데, 어, 여러분들께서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게, 아, 이거 꼭 젊었을 때, 청년의 시절 때 연애를 해야지만 사랑인가요? 아, 연애 안 하면 뭐 루저인가요? 뭐 실패자인가? 어, 나 너무 찌질한가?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런 생각 하지 마세요. 저도 마찬가지고 다른 분들도 연애를 안 하고 못한다 해서 절대 막 실패자, 낙오자, 찌질하다 이렇게 판단하지 않거든요. 사실 이제 <clears throat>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이 그거예요. 우리가 사랑의 재발이라는 거는 꼭 남자, <laughs> 여자, 음, 연인, 연애 뭐 이런 것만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저는 이미 결혼도 했고 뭐 결혼한 사람이 누구를 막 또 다른 사람 만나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연인, 연애, 남, 여에 국한된 게 아니라 그 여러분들이 지금 시기 있죠. 이십 대, 삼십 대 요때는 사실 한창 공부하고 일할 때고 연애할 때라 그렇게 강조해서 말씀드린 거고, 이 사랑이라는 거는 다양한 형태로 존재해요. 음, 우리가 뭐 종교적인 뭐 기독교에서 최고의 가치 사랑, 하나님에 대한 사랑, 뭐 종교의 사랑, 그리고 어, 친구, 사랑하는 친구들, 그리고 연인 당연히 있고요. 가족, 또 사랑이 뭐가 있을까? 돈 사랑하시는 분도 계시고, 테니스, <laughs> 취미활동, 그리고 사랑, 어, 식물, 동물, 뭐 자연들 사랑하시는 분들이 있죠. 이 사랑의 형태는 다양한 형태로 지금, 지금 제가 잠깐만 적었지만 여러분들 오늘 한번 사랑하는 것들에 대한 걸 적어보세요. 사람이 됐든 어떤 특정진 행동이 됐든 물건이 됐든 써보시면 어, 내가 이렇게 사랑이 많은 사람인가 하고 느끼실 거예요. 근데 이제 어떤 것을 최고의 가치로 두느냐, 뭐 친구들을 이렇게 사랑해도 정말 사랑하는 친구 한 명이 있을 수 있고, 뭐 내가 이제 가족을 사랑한다 해도 아, 난 아빠가 좋아, <laughs> 엄마가 좋아 하듯이, 그러니까 있잖아요. 약간의 그 기울기? 어쩔 때는 A 친구가 좋을 때도 있고 어쩔 땐 B 친구가 좀 더 편할 때가 있고, 사람마다 마음을 주는 어떤 뎁스가 달라요. 그래서 이제 사람이 너무 힘들거나 이제 낮아졌을 때는 이 사랑이라는 걸 안 하는 게 좋죠. 왜냐면 사랑을 받는 게 좋은 게, 아, 나도 너무 힘들어 죽겠는데 누가 누구를 챙기고 사랑을 해. 사랑을 하려면 이제 배려와 챙김과 관심과 또 이제 많은 에너지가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저는 <clears throat> 오늘 드릴 말씀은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꼭 남녀 간에 이제 남녀 간의 사랑으로 국한되지 않고 여러분들의 사랑을 제발 하라는 말씀은, 여러분들 공부, 사랑하는 공부 잘하세요. 여러분들 돈 많이 버세요. 사랑하는 돈. 그리고 동료 친구 여러분들 많이 사랑하시고요. 어, 그림 좋아하시는 분들 그림 사랑하세요. 그리고 종교를 하시는 분들 하나님 사랑하시고 부처님 사랑하시고 알라신 사랑하세요. 그러니까 이게 사랑이라는 거는 각자 자기 마음속에 존재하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마음 중심에서 사랑이 나오는데 자꾸 얘기하면 잔소리 같으니까요. 사랑해 제발. 오늘 한번 여러분들 출근하시거나 이제 학교 가셔서 내가 사랑하는 것들에 대한 어떤 거든 좋아요. Anything 다 한번 써보세요. 써보시면 아, 내가 이런 부분들을 관심 있게 사랑하고 있었구나, 내가 이런 부분에 몰두를 하고 있었거나 이제 느끼시는 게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오늘 저도 한번 해볼 거거든요. 출근해서 이제 회사에서 한번 차분히 적어볼 텐데, 적어보신 것들 같이 한번 사랑하는 누군가 공유해 보시고, 여러분들의 이야기가 중요해요. 왜냐면 사랑의 재발은 여러분들이 주인공이거든요. 저도 아니고 얘도 아니고 바로 당신이 주인공인 게 사랑의 재발입니다. 오늘 목요일 힘찬 하루 보내시고요. 날씨 좋을 것 같아요. 같이 사랑하는 누군가와 손잡고 걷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고요. 맛있게 점심 드시고 아침 드시고 또 저녁 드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저는 또 커피 마시고 일할게요. 감사합니다.